삼월 십일일 늘푸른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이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삼 년여 시간들을 보내시고 두 가지의 중요한 신앙적인 질문을 하셨습니다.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과연 무엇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과 여러분의 관계는 어떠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고백하고 믿어야 하는 예수님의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세 가지의 선택받은 존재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왕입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특별히 선택받은 이들만이 뿔나팔에 기름을 담아 머리에 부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영적인 권위를 부으셔서 세우셨음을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로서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모든 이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통하여서 죄로 인하여 단절되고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싸매어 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 되신 예수님 앞에 순종하십시오. 선지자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십시오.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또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벌어지는 장소, 이곳은 아주 특수한 장소였습니다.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곳은 로마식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헤롯에게 이 도시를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헤롯 빌립은 로마 황제의 칭호 가이사랴에 자신의 이름 빌립을 합하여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이름으로 그 도시를 명명하게 됩니다. 이 도시가 유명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도시 중앙에 그리스 신전이 존재했던 것입니다. 제우스 신을 비롯하여서 다양한 그리스 신들의 신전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숭배하였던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와 위용을 자랑하는 이 신전의 규모를 보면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거대한 신전 앞에서 그리고 이방 신들에게 경배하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을 바라보시면서 그 앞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우상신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우상들은 멋지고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존재들에 둘러싸여 산다 할지라도 예수님만을 선택하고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존재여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짓 신들에게 시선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거짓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 웅장하고 화려했던 이방 신전들이 무너져 내려서 오늘날에는 흔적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거짓된 것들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여전히 세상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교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깨달으십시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주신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 닮은 겸손하고 성숙한 인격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늘푸른 교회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다른 이들을 세워나가는 사랑 넘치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평화가 찾아오게 하시고 한국에 선출된 대통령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